우리 하나님 말씀 우리 암송하겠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16장 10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인가요? 작다고 하찮아하지 말고, 작다고 소홀히 여기지 말고 충성해라, 귀하게 여겨라. 작은 것부터 해야 큰 것도 잘할 수 있다. 근데 작은 것 안 하고 소홀히 여기면 큰 것도 못하게 된다. 그런 의미죠. 자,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작은 것에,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예, 이번에는 안 보고 슬쩍슬쩍 보면서 다 같이 시작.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누가복음 16장 10절 말씀. 아멘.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정말 진실하게 또 성실하게 만드는 그런 살아있는 말씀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좌우옆 분이랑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지난주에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면 누가 소경인가, 누가 진짜 앞을 못 보는 사람인가. 여러분, 말씀에 눈을 감은 자 되지 말고 말씀에 눈을 뜨는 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을 이끄는 인도자는 누구입니까? 어떤 인도자를 만나기를 여러분은 소원하십니까? 다윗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는 왕으로 택함을 받았고 아주 젊은 나이에 그는 왕으로 택함을 받았습니다. 그는 40년 넘게 나라를 통치하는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누구를 목자로 삼았는가? 여호와를 목자로 삼았습니다. 여호와를 왕의 인도자로 삼았습니다. 왕의 왕으로 삼았습니다. 그랬을 때 그 인생은 부족함이 없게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그 인생의 목자로 삼는 자, 하나님을 그 인생의 인도자로 삼는 자, 복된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역사 중에서 가장 평화롭고 풍요로웠을 때가 언제일까요? 아마 다윗과 솔로몬 왕 때일 것입니다. 우리 뒷부분에 보면 요시야 왕 때도 한때 그런 때가 있었지만, 지역 가장 평화롭고 풍요롭고 안정된 시기는 바로 다윗과 솔로몬 때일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뭐가 달랐을까요? 다른 왕들이 다스렸을 때와 다윗과 솔로몬 때와 다른 게 있다면 뭘까요? 왜 다윗과 솔로몬 때에 그 나라가 그렇게 안정되고 평화롭고 모든 백성이 행복해 했을까? 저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가 살펴본 바로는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듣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예 하고 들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었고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느냐 안 듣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향하여 눈을 떴느냐 안 떴느냐, 이게 한 지도자가 그렇게 됨으로 인하여 그 모든 역량이 그 나라 안에, 그 통치권 아래 있게 되었고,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닫고 마음을 닫고 눈을 닫아버릴 때는 하나님이 그 민족을 어떻게 하셨느냐? 여러 주변 강대국들의 침략을 받게 하고 또 기근을 당하게 하고 얼마나 어려움을 당했는지 모릅니다. 이스라엘이 70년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게 됩니다. 오늘 이 예레미야는 곧 나라가 바벨론에 의해서, 아시리아에 의해서 멸망하게 될 것을 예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언자입니다. 자기 나라가 강한 나라한테 침략을 당해서 그렇게 짓밟혀진다는 것을 외쳐야 됐던 거예요. 이게 참 아픈 일이지요. 근데 하나님이 그 입술에 그 말씀을 두셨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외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 외치면서 얼마나 그 민족을 향하여 애타는 마음을 가졌는지 예레미야의 별명이 있는데 그는 눈물의 선지자였습니다. 자기 나라의 멸망에 가는 모습을 생생히 보면서 그거를 외쳐야 했기 때문에 그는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이렇게 바벨론 70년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게 된, 멸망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상을 숭배하고 어떤 그 보이는 물질을 쫓아가고 가장 큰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통하지 않았어요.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지 않고 모든 관료들과 지도자들과 백성들은 보이는 것을 쫓아가기에 급급했습니다. 명예를 쫓고 부를 쫓고 또 먹고 마시고 즐기는데 쫓아가게 되었습니다. 우상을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보이는 우상을 쫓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만족하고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결정적으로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그 나라를 그렇게 침략을 당해서 멸망하게 하고 그렇게 됐던 거예요. 그래야 정신 차리니까. 그래야지 하나님의 말씀이, 아, 이게 진짜 하나님 말씀이었구나. 그것들을 깨닫게 되어지니까. 참 좋을 때 깨달으면 복인데, 평안할 때, 우리가 내 인생에 안정감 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말씀을 듣고 깨닫고 믿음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복인데, 우리는 평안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잘 안 들어와. 편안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으로 붙잡지 않아요. 우리 창세기 노아 때 보면 120년 동안 노아가 방주를 만들잖아요. 만들면서 노아에게 뭘 하나님이 말씀하신지 아십니까? 이제 앞으로 이 땅이 물로 다 잠길 거다. 회개해라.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막 그렇게 외칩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이 그 말씀을 농담으로 여깁니다. 지금 해가 이렇게 쨍쨍하고 너무 살기 좋고 지금 내가 할 일도 많은데 무슨 이 세상이 저 높은 비가 얼만큼 오길래 저 높은 산도 다 잠겨버린단 말이야. 있을 수 없는 거죠. 보이는 것을, 눈에 보이는 것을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전혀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모든 보이는 것 때문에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을 닫고 귀를 닫고 눈을 닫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생명을 가지신 분이고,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다스릴 수 있는 살아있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결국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쫓아가던 것에 의해서 쫓김을 받는 거예요. 권력을 보고 쫓아가다가 권력에 쫓기는 자가 되고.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오늘 50장 17절에 보니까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흩어진 양이라 사자들이 그를 따는 바벨론의 아시리아 왕이 이스라엘을 삼키게 되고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들의 뼈를 부수게 되고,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얼마나 얼마나 비참하게 깨지고 부서지는지 참 갖은 수모와 그런 아픔을 겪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세상에는 소망을 둘 수 있는 곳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세상은 헛된 거 쫓아가면 허무해지고 결국 쉽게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이 안식을 줄 것 같고요. 이 세상이 평안을 줄 것 같아요. 성공을 줄 것 같고, 이 헛된 것, 보이는 것 쫓아가면 결국에 우리에게 돌아오거나 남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그렇게 심판을 말씀하시지만 또 어떻게 하시느냐 보니까 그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삼키고 꺾었던 그 나라들, 아시리아 왕을 벌하고 바벨론 왕과 그 땅을 하나님이 오히려 치셔서 너 내가 선택한 백성들을 그렇게 모질게 했느냐 그러면서 그 땅을 다시 심판하십니다. 참 하나님은 알다가도 모르는, 어떤 때는 이스라엘을 그렇게 괴롭히게 내버려 두시더니 또 언제는 이스라엘을 너 그렇게 괴롭혔느냐고 그 괴롭힌 나라와 그 백성들, 그 나라를 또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누구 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왜 바벨론이나 아시리아에게 멸망하게 하십니까? 왜 그렇게 처참하게 아픔을 겪게 하십니까? 깨달으라고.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깨닫고 정신 차릴 때 되면 그 이스라엘을 괴롭힌 나라들을 하나님이 또 손봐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나라를 어떻게 하시느냐, 이스라엘을. 19절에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을 다시 그의 목장으로 돌아가게 하리니 그가 갈멜과 바산에서 양을 기를 것이며 그의 마음이 에브라임과 길르앗산에서 만족하리라. 아멘. 이게 여러분 무슨 말이냐면 이 당시에 이스라엘은 양을 치는, 주로 양을 치는 그런 목축업을 하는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목축 양을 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겠어요? 목장, 푸른 초원이 가장 중요하죠. 오늘 이 네 군데, 이 갈멜과 바산, 에브라임과 길르앗, 이곳은 목초지, 양을 치기에 정말 정말 걱정 없는 그런 곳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에서 양을 치기에 가장 좋은 곳이 이 네 군데인데 결국에 하나님이 그 목장으로 다시 이스라엘을 돌아오게 하시는 거예요. 70년 바벨론 생활이 끝난 이후에 하나님이 다시 돌아오게 하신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왜 70년 만에 다시 돌아오게 하실까? 왜? 그렇게 수모를 겪고 그렇게 아픔을 겪게 하시다가 왜 다시 목장으로 데려다 놓으실까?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게 하려고. 안 그러면 여전히 하나님 말씀 안 듣고 인도를 안 받아. 하나님의 이끌림 받기를 거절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검과 같아서 우리의 혼과 육과 영을 쪼개고도 남을 수 있는 그런 말씀인데, 그 말씀이 우리들에게 생명이 되고 능력이 되는데 그 말씀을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생각할까 봐. 그러니까 우리에게 오늘날 너무 중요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보이는 것 쫓아가지 말고요. 하나님 말씀에 귀를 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결국 우리를 목장으로 이끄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20절 말씀에 보니까 그날 그때가 오면, 이거는 우리가 정한 때, 우리가 정한 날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정해주신 날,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정한 시기, 정한 해, 정한 때 뭔가 이루어지기를 바라고요. 그 안에 그 때에 이루어지기를 어떻게 합니까? 심하게는 하나님을 협박까지 하면서 이때, 이날 하나님 해주세요. 꼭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만 아시는 그날 그때가 있습니다. 20절 말씀에 보면 그래요. 그날 그때에는 이스라엘이 죄악을 찾을지라도 찾을 수 없겠고 유다의 죄를 찾을지라도 찾아내지 못할 것이다. 왜요? 하나님이 그들을 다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죄를 찾으려고 해도 찾지 못하고 완전히 깨끗하게 하나님이 그들의 모든 죄악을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70년 바벨론 포로가 이스라엘에 뭐가 됐습니까? 치료의 약이 됐어요. 치료의 약. 포로라는 비참한 처지에 떨어져서야 죄를 깨닫고 하나님 말씀에 귀를 열고 하나님 말씀에 마음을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끄심을 그들은 바랬고 하나님께 그들의 모든 정권을 맡겨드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맞바꾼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맞바꾼 인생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실까요? 하나님은 예수님의 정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하고 우리의 생명과 맞바꿨으니까 그 맞바꿔진 생명을 얻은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은 내 인생의 운전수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각각에는요, 내 인생을 끌어가는 운전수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 인생의 운전수가 내가 되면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계획하고 내가 뜻하는 대로 가지요. 그러나 내 안에 좋은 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열등감, 죄책감, 또 어쩌면 그 우울감, 어쩌면 분노, 이런 것들도 내 안에 있어서 내 운전수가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이 그대로 또 누군가에게 아픔을 주고 상처를 주고 자기 인생을 어두운 길로 끌고 가는 거예요.
멸망의 길로 끌고 가는 거예요. 이 세상의 운전수를 부나 명예나 권력으로 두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에 끌려가는 그 인생은 결국에 또 어둡게 되겠죠. 여러분의 인생을 끌고 가는 여러분의 운전수는 누구입니까? 내 자신이 되면 안 됩니다. 난 배울 만큼 배웠고 아는 것만큼 다 알고 있고 내가 어떻게 해야지 이 세상에서 성공하고 잘 되는지 다 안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여러분 인생의 운전수가 되도록 내버려둬서는 안 됩니다. 내 인생의 운전수는 내가 될 수 없습니다. 내 인생의 운전수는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운전수이십니다. 그래야 회복의 길로 이끄시는 거예요. 목장으로 이끄시는 거예요. 포로에서 그 정말 포로의 갖은 그 모욕과 노예의 그런 삶에서 하나님이 목장으로 이끄셔서 삶을 풍요롭게 하고 여유롭게 하고 안정되게 하고 하나님이 그 백성을 이끄시니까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은 우리를 목장으로 이끄시기를 원하십니다. 푸른 초장으로. 이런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이끌어 가신다면, 내 인생의 운전수가 되어 이끌어 가신다면 여러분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운전수를 하나님 앞에 모든 키를 맡겨드리고 운전대를 맡겨드리고 하나님 내 인생 운전해 주세요. 내 인생 운전해 주세요. 여러분 그런 소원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한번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운전수를 우리 인생의 운전수로 맡기면 안 됩니다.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어야만 합니다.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였습니다. 그와 같이 하나님, 내 인생의 목자가 되어 주십시오. 내 인생을 가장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시는 영원한 목장으로 인도하시는 운전수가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내 안에 얼마나 내 인생을 가로막고 있는 아픔과 또 상처와 그런 어려움들을 분노와 또 절망감과 우울감과 열등의식과 비교의식과 이런 것들을 내 인생의 운전수로 내버려 두었으면 여전히 나는 우울하고 어두움 가운데로 끌고 갈 텐데, 하나님 내 인생의 운전수가 주님이시고 하나님이시면 회복의 길로, 치유의 길로, 은혜의 길로, 평안의 길로, 소망의 길로 하나님 이끌어 인도해 가시는 것을 믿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으로 만족하고 눈에 보이는 것만 쫓아가는 저들이 되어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보이지는 않지만 살아계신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두게 하시고, 늘 들리지 않지만 우리 마음 우리 가운데 두신 하나님의 말씀에 눈을 열고 귀를 열고 마음을 열어서 하나님 우리가 늘 주님의 진리의 길로 이끌림을 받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어둡고 캄캄한 길일지라도 주님이 우리를 인도해 가시고 이끌어 가시면 그 어떤 두려움도 걱정도 근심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내 인생을 그런 나에게 맡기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친히 내게 오셔서 내 인생의 운전수가 되어 진리의 길로, 평안의 길로, 소망의 길로 이끌어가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내 인생을 하나님이 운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운전수이심을 선포합니다. 고백합니다. 가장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우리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자기를 축복하십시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말라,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우리 서로 축복하겠습니다. 주님은 너의 산성, 주님은 너의 산성, 주님은 너의 요새, 주님은 너의 요새, 주님은 너의 소망, 너의 소망, 너의 힘이 되신 여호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에 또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우리 이유진 귀한 자매, 하나님께서 이곳까지 인도해 주셨사오니 이곳에서의 삶 잘 적응하게 하시고 또 지혜와 명철 주셔서 잘 익히고 배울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배후에 돕는 좋은 사람들 만날 수 있도록, 그래서 외롭지 않고 주의 안에서 늘 기쁘고 소망된 귀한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인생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예수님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넓으신 사랑하심과 이 험한 세상 저희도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지금도 살아서 우리의 삶의 배후에서 역사하시고 위로하시고 교통하여 진리의 길로 이끄시는 성령님의 그 능력이 오늘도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 인생의 운전수로 삼고 우리 인생의 전부를 하나님 앞에 맡기겠노라고 마음에 다짐하고 결단하고 돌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와 저들 가정과 생업과 학업과 나가는 모든 진로 위에 그리고 이 세상의 평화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